보수층과 진보층이 확연하게 갈리는 지점이 북한 문제. 보수층과 진보층은 사실상 똑같습니다. 진보, 보수, 중도는 차이가 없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통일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주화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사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함께 살아가는 사회입니다. 서로 다른 입장과 견해들이 충돌하고 조율해 가는 과정은 민주주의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동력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점에서 갈등은 나쁘다고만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갈등이 사회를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갈등이 격화되고 대화와 타협으로 해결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른다면 우리 사회의 공동체의 기반은 무너지고 사회는 불안에 떨게 됩니다. 우리 국민들은 한국 사회 갈등이 얼마나 심각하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우리 국민 사천 명을 대상으로 한국 사회의 갈등이 어떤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하다고 말한 갈등은 진보와 보수의 갈등, 보수와 진보의 갈등인 이념 갈등이었습니다. 응답자의 구십이 점 사 퍼센트가 진보와 보수의 갈등, 보수와 진보의 갈등인 이념 갈등이 가장 심각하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 두 번째 질문으로 보건사회연구원에서는 우리 사회의 통합을 가로막는 갈등이 무엇인지 질문하였습니다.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이념 갈등이 우리 사회의 통합을 가로막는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 순위, 삼 순위와는 거의 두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국민들은 이념의 갈등을 우리 사회의 공존 그리고 연대를 가로막는 구조적인 갈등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지금이 아닌 십 년 뒤에도 우리 사회 갈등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사십칠 점 칠 퍼센트가 십 년 후에도 이념 갈등은 심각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단지 이념 갈등이 지금 현재의 심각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해결되지 않고 지속될 것이라는 우려를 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진보와 보수의 갈등, 보수와 진보의 갈등인 이념 갈등이 매우 심각하고 우리 사회 통합을 가로막는 구조적인 갈등이고 앞으로도 해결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우려를 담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념 갈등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뭐 진보란 무엇이냐, 보수란 무엇이냐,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사실 많은 연구들은 우리나라의 진보 혹은 우리나라의 보수, 이 두 이념 계층이 국내 정치적인 부분, 교육이라든지 경제라든지 환경이라든지 복지라든지 이런 정책에 대한 선호에 있어서 사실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대학교의 장승진 교수님이 최근 발표한 연구 제목이 보수적이지 않은 보수주의자, 진보적이지 않은 진보주의자였습니다. 스스로 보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수 정책을 지지하지 않고 또 스스로 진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보적인 정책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그런 결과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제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수층과 진보층이 확연하게 갈리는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북한 문제. 다시 말해서 진보와 보수의 갈등은 남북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갈등으로 요약할 수 있고, 지난 삼십 년간 사실 남남 갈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사회에서 가장 심각한 갈등 중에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최근에 이 남남 갈등의 문제는 조금 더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의 갈등의 양상은 이런 합리적인 정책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아니라 상대를 무시하고 상대의 존재, 상대의 도덕성에 대해 폄하하는 그러한 갈등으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책에 대한 대립보다는 상대 자체가 싫은, 상대에 대한 부정적인 정서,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갈등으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갈등이 정당한 대화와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도덕적으로 함께할 수 없는 대상으로 여기는 갈등으로 악화된다는 측면에서 공동체의 기반을 무너뜨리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갈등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보수와 진보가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가장 대표적인 방식이 감정온도 측정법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대에 대한 감정을 온도계에서 온도로 나타내는 방식인데요. 영 도는 매우 차갑고 적대적인 감정을 의미하고, 백 도는 매우 따뜻하고 호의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표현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 온도를 보면 우리 이념층 혹은 다른 집단 간의 감정적 거리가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진보층과 보수층이 서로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요약을 하면, 보수층은 자신의 진영, 즉 보수층에 대해서는 따뜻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진보층에 대해서는 차가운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진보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의 진영, 진보층에 대해서는 따뜻한 감정을, 보수층에 대해서는 차가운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보수층과 진보층은 사실상 똑같습니다. 자신의 진영에 대해서는 따뜻한 감정을, 상대의 진영에 대해서는 차가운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통일연구원에서는 진보층과 보수층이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국민들께 질문해 보았습니다. 보수층은 자신의 진영, 즉 보수층에 대해서 따뜻하고 너그럽고 지적이지만 이기적이진 않고 비열하지도 않고 위선적이지도 않다. 즉 긍정적인 특질은 높게 평가하고 부정적인 특질은 낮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진보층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진보층은 따뜻해. 우리 진보층은 열려있어. 우리 진보층은 지적이야. 그런데 이기적이지도 위선적이지 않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진영 모두 자신의 진영은 긍정적으로, 상대의 진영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통일연구원은 한 가지를 더 물어보았습니다. 양 진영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위협이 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보수층은 진보층은 대한민국의 위협이다. 진보층은 보수층이 대한민국의 위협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이웃에 대해서 양 집단은 상대 진영을 공동체의 지속을 위협하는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연대와 공존의 대상이 아니라 위협을 가하는 대상으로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민주주의의 위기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민주주의 사회는 다양한 견해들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서적으로 양극화된다면, 특히 상대를 공동체의 위협, 도덕적으로 결함이 있는 집단이라고 본다면 정치적인 대화와 타협은 사실상 불가능하게 됩니다. 대화와 타협이 이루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우리 공동체를 해치는 집단과 마주 앉은 대화와 타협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합리적인 정책 의사 결정이 어려워집니다. 정책의 내용보다는 누가 그 정책을 말했느냐가 더 중요하게 됩니다. 즉 상대 진영이 아무리 합리적인 내용의 정책을 내어놓더라도 보수층의 입장에서는 진보층이 내놓은 정책이기 때문에 부정하게 되고, 진보층은 보수층이 내놓은 정책이기 때문에 부정하게 됩니다. 그 배경에는 우리 공동체를 위협에 빠뜨리는 집단이 내놓은 정책이라는 인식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공론의 장이 무너지게 되는 악영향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정서적 양극화를 해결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즉 민주평통이 실천할 수 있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제가 제안드리는 방식은 진보층과 보수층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해를 잠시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안다면 백 번 싸워도 백 번 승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을 갈등 해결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나를 알고 상대를 알고, 즉 보수를 알고 진보를 안다면 우리 사회 갈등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통합의 첫걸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서 남남 갈등, 진보와 보수의 갈등이 대북 통일 정책의 갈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대북 통일 정책의 갈등이 무엇일까요? 그 핵심은 바로 북한에 대한 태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북한을 위협의 대상으로 볼 것인가, 적대의 대상으로 볼 것인가, 혹은 협력의 대상으로 볼 것인가. 이 북한 간이 대북 통일 정책을 결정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진보와 보수를 가르는 핵심적인 판단 기준이 됩니다. 통일연구원과 많은 기관들은 우리 국민들이 북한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매년 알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통일연구원은 한 가지 질문을 더 추가했습니다. 보수층은 북한을 어떻게 생각할까? 진보층은 북한을 어떻게 생각할까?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먼저 보수층이 어떻게 북한을 인식하고 있을까에 대한 예상을 살펴보고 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우리 사회가 보수층의 북한간에 관한 예상치입니다. 그래프의 내용은 비교적 명백합니다. 보수층과 진보층 모두 보수층은 북한을 적대의 대상으로만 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진보층의 북한 인식에 대한 우리 사회의 기대입니다.
보수와는 정반대죠. 보수도 진보도 우리 진보층은 북한을 협력의 대상으로만 보고 있다, 볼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예상이 실제 보수층의 북한관, 실제 진보층의 북한관과 일치할까요? 일치하지 않을까요? 실제 인식과 우리의 예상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층은 보수층이 예상하는 것보다 북한을 더 협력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진보층은 보수층이 북한을 사실상 거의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보수층은 중앙치에 가까운 사 점 삼만큼 북한을 협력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진보층의 대북 인식의 기대와 실제 인식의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보층의 예상보다 보수층의 예상보다 실제 진보층은 대북 협력 인식이 낮았습니다. 그리고 보수층의 예상보다 진보층의 예상보다 진보층의 실제 대북 적대 인식은 높았습니다. 이 결과는 우리의 고정관념, 우리의 예상보다 실제 진보층과 보수층의 인식이 다를 수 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진보층과 보수층에 대한 우리 사회의 예상과 실제 보수층과 진보층의 인식에 큰 간극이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뉴스, 라디오, 유튜브, 에스엔에스에서 말하지 않는 진보와 보수의 실제 북한 인식입니다. 진보, 보수, 중도는 북한에 대한 인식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의 머릿속에, 여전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진보와 보수의 북한 간에 큰 차이가 있을 것이라고 또는 차이가 있어야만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해, 이러한 우리의 고정관념과 실제 간극을 줄이는 것이 이념 갈등을 줄이는 첫걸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민주평통은 보수, 중도, 진보가 한자리에 모여있는 상당히 드문 공간입니다. 서로가 차이가 나는 생각들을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듣고 소통하는 마치 용광로 같은 조직입니다. 결국 이념 갈등은 초반에 살펴보았듯이 우리 국민들이 가장 파괴적인 그리고 구조적인 우리 공동체의 연대와 공존을 위협하는 갈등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 해소의 시작이 제가 오해를 푸는 것에서부터 시작돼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민주평통은 그 오해를 푸는 가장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주 만나야 합니다. 만나서 무언가 결론을 내려 하기보다는 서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내 생각이 얼마나 틀렸는지 아니면 내 생각이 얼마나 옳았는지 생각의 다름을 확인하는 장소를, 공간을 제공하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민주평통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 다른 이념이 모여서 생각의 다름을 존중하고 생각의 다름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다름이 나의 생각보다 크지 않구나 라고 확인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통일, 한반도의 평화를 만들어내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